영웅 등장! 도전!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GS칼텍스는 1967년 국내 최초의 민간 정유회사로 석유산업의 새 장을 열었다.
오!
무인 셀프 주유 전용 주유소는 바로 GS칼텍스가 1998년에 국내 최초로 선보였다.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
최초?
좋은 거니까 최초.
맥락상 오지 않을까?
맞아요. 5로 한번 해볼까요?
5로.
GS칼텍스의 슬로건 I am your energy는 2019년부터 사용되었다.
X!
정답입니다.
공중부양.
한 명이 이렇게 착지를 하면 충격파를 표현하면 어떨까? 이렇게 나머지 인원들이
충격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튕겨서 이렇게 점프를 하는 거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대충 그려졌어, 대충 그려졌어.
그거 괜찮은 것 같아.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영웅이 등장하듯이.
오.
히어로물에.
각 본부의 영웅이 되겠다.
나 좋은 것 같아.
Don't kill my vibe, baby. I'm walking on the moon.
하나, 둘, 셋. 찍혔어? 해보자. 가서 보자. 된 거 같은데?
바로? 잠깐만. 아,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아이, 진짜.
아니 이게.
아니, 대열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한 번만 더 찍으면
한 번 다시.
그냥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하나, 둘, 셋. 됐어?
아, 나 망했을 것 같아. 나 차이 많이 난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래.
보자, 보자. 된 거야?
네. 야, 너 되게
열심히 짰다.
아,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아, 좋아. 진짜 한번 보자.
아니, 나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I'm walking on the moon. Don't kill my vibe, baby. I'm walking on the moon. Oh, oh, oh. I'm walking on the moon.